이런 그림도 그려줬을걸. 이게 원래 함수예요. 됐지? 이게 y는 x예요. 이게 뭐라고? y는 x예요. 맞아? 근데 역함수는 어떻게 생겼겠어요? 여기 물감 칠해가지고 대칭시키면 역함수지, 그지? 그러면 흰색과 파랑, 흰색과 노란색의 교점을 찾을 바에 흰색과 누가 더 빠르다고?
파란색.
파란색이 더 빠르다고. 그러니까 지금 봐봐. 에프엑스랑 이거의 교점을 찾을 바에야, 이걸 찾을 바에야 뭘로 찾는 게 더 빠르다고? 에프엑스는 뭐라고 쓰는 게? 는! 는! x로 두자고, 제발! 이 y는 이고 y는 이니까. 되겠습니까?
네.
이것만 잘 기억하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를 풀면은 루트 이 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은 뭐라고 쓸 수 있어? x 이렇게 쓰면 돼. 맞죠?
네.
그 양변을 바로 제곱하지 말고 루트는 혼자 외로이 남긴 다음에 제곱하는 거야. 뭐 어떻게 남기고? 외롭게 홀로 남기고 이 엑스 플러스 이라고 남기고 넘겨. 그러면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됐죠? 이 다음에 제곱하는 거예요. 제곱하면은 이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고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콜? 그리고 넘겨. 넘기면 뭐라고 쓸 수 있냐면 x제곱 날라가 마이너스 일은 영. 그럼 x는 몇 또는 몇이야? 일 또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됐음? x는 일하고 마이너스 일 나왔는데 교점을 찾을 거면 x는 일을 어디다 넣을까? 여기다 넣어. 몇 나와? y는 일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아니 일을 여기다 넣어봐. 그럼 몇 나와? 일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도 되고. 마, 마이너스 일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어. 몇 나와? 마이너스 일 나오잖아. 그죠? 아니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어봐. 아, 여기다 넣은 거예요. 여기다 넣어봐. 여기다. 그러니까 니네 둘 땡기는데 아무데나 넣어도 된다고. 어차피 교점이니까 왼쪽에 대입하든 오른쪽에 대입하든 다 성립해. 됐음?
네.
그래가지고 이 둘 사이의 거리 구하래. 뭐라고요? 일 일이랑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사이에 뭐 구하래? 거리 구하래. 지금 내가, 내가 하는 소리 무슨 소리인지 됐니?
네.
여기가 만약에 별이라고 나와 있으면 여기에 별, 대, 별을 대입하나 파랑색의 별을 대입하나 노란색의 별을 대입하나 다 별을 대입한 값은 똑같을 거 아니요. 제일 빠른 얘가 더 좋지 않겠니? 이 말이에요. 알았지? <clears throat> 됐죠? 거리 구하면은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뭐야? 루트 빼!
백, 일,
일 빼기 빼기 일에 제곱 더하기 y끼리 빼!
제곱
뭐야?
일 빼기 빼기 일.
일 빼기 빼기 일 이거 기억나요?
네.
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이면 몇이에요? 사 더하기 사니까 팔이니까 루트 팔. 이쁘게 적으면 뭐야? 이 루트 이 이렇게 쓸 수 있어. 이거 연습은 해야 돼, 연습.
해도 되죠?
네.
자, 시작합니다. 역함수를 구하려면 x랑 y랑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바꿔요.
바꿔야 되니까 우선 y는으로 쓰고 할게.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까지 괜찮음, 어려움?
괜찮아요.
괜찮죠? 역함수 구하려면 y랑 x랑 자리 뭐 하라고?
바꿔요.
바꿔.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x는 이 뭐라고 쓰면 돼? y 더하기 이 빼기 일 이렇게 되겠네? 자, 루트는 어떻게 하라고? 홀로?
네.
남겨라. 그러니까 이 넘겨. 그럼 어떻게 되냐면 x 더하기 일이라고 쓸 거고 루트 이와이 플러스 이라고 쓸 거야. 여기까지 맞아?
네.
제가 밑줄 친 부분부터는 역함수에 대한 얘기야. 그지? 그쵸? 양변 뭐 할 거야? 제곱할 거야. 그럼 이렇게 쓰겠지? 이 넘길 거야. 넘겨. 넘어가. 그럼 어떻게 돼? 이와이는 x 더하기 일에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맞습니까?
네.
이로 나눠. 이렇게 되겠지? 얘가 역함수야. 알았지? 이렇게 찾으면은 한 삼분의 일 점밖에 못 봐도 알았지? 십 점 만점에 한 이, 삼 점 받을 거거든? 왜 틀렸냐면은요, 얘는 역함수가 완벽하게 구한 게 아니야. 확인을 다시 할게요. 얘 봐봐. 그림을 그려볼게. 뭐 그린다고?
그게
시작점 어디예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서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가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니까 그림 <clears throat> 확인 좀 해보자. 어, 이렇게 나왔겠지 뭐. 됐죠?
네.
되는 거 맞지? 이렇게 나왔을 거 여기까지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음. 그러면은 얘를 살짝만 그려보잖아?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꼭지점이거든? 이차 함수 아래로 볼록한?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몇이라고? 마이너스 일 꼭지점인 이런 이차 함수야. 그죠? 너무 이상하지 않아? 분명히 역함수는 y는 x 대칭이라며. y는 x 대칭 했으면은요, 그림이 반쪼가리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대칭인데, 그지? 이거 대칭인데 대칭 운동 한번 해보, 해보세요. 그럼 이렇게 나오지 않니? 그지? 그럼 얘가 딱 이건 거야. 핑크색이. 핑크색이 뭔 거라고? 이건 거라고. 근데 니네는 뭐까지 얘를 구해버린 거야? 이거까지 나오게 했기 때문에 틀린 거야. 이해됐음?
네.
얘는 일 대일 대응이 아니잖아. 세로줄과 가로줄 통과 못하잖아, 흰색은. 그러니까 반쪼가리를 잘라줘야 되는데 그거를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 지난 시간에 여기서 정의역이랑 치역 구하는 건 너무 잘 연습해놨거든. 공, 기억나시죠? 그럼 정의역을 내가 구해볼게. 정의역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냐면은 시작점 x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근데 그림 오른쪽으로 그려졌어? 왼쪽으로 그려졌어?
오른
오른쪽으로 그려졌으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기억나?
네.
그리고 치역도 찾는 법 구했었거든. 어떻게 했었냐면 y 봐. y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위쪽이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고 지난 시간에 연습을 했었잖아. 역함수를 구할 때 이 식의 역함수를 구하는 건 계산 능력으로 잘 하면 되고 얘도 꼭 써줘야 돼. 알았지? 어떻게 되냐면은요. 얘를 바꿔. x를 y로 바꿔. 그럼 y가 뭐야? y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거 x로 바꿔. 뭐라고 바꿀 수 있어? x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꼭 있어야지 그림이 이쪽 핑크색만 살아남게 됩니다. 얘 때문에. 알았지? 그래갖고 역함수로 구할 때는 이 세트까지가 딱 답입니다. 알았죠? 이해 안 됐다. 그냥 식으로만 구하면 틀린다 맞는다? 틀려요. 알았죠? 그래가지고 원래 함수에서 정의역과 치역을 구한 다음에 그거에 엑스, 와이도 같이 바꿔줘야 돼. 정의역, 치역에. 그것까지 하면 돼요. 알았지? 꼭 그것만 하, 이거 주관식으로 가끔씩 튀어나와. 역함수로 구하세요. 그냥 간단하게. 그럼 애들 다 어떻게만 할까? 이쪽 하나도 안, 안 하고 이것만 구하겠지. 그래갖고 반점 받아요. 알았지? 반점이나 막 삼분의 일 점 받고 막 이래. 이쪽 꼭 해야 돼. 잘 필기해두세요.
응. 거기 마이너스 일 옆에 저 한글로 몰랐던 거.
응?
거기 맨 위에요. 맨 위.
맨 위에.
그,
여기? 정의역, 치역. 연습.
아,
이거? 연습. 연습해보라고. 우선 이상한 표현에 당황하지 마세요. 이 표현 그냥 그림 그리라는 표현이에요. 뭐라고? 그림 그리라는 표현이에요. x, y 점들을 다 모으세요예요. 다 이런 걸 전문용어로 점이라고 하죠. 일 콤마 삼, 이 콤마 칠, 삼 콤마 오 이런 점들을 싹 다 집합 모으세요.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어떤 지, 어떤 점이야? 이 식을 만족하는 점이지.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 얘기예요. 딱 그리면 딱 이겁니다. 시작점이 몇 콤마 몇이고 이 콤마 영이고 풀풀이니까 풀! 풀이니까 그림 이렇게 나오는 그림입니다. 여기까지 됐어 안 됐어? 되는 거지. 이런 그림이라고요. 이쁘게 그릴 거예요. 이쁘게. 이쁘게. 똑같은데요? 맞아, 똑같네. 됐죠? 그 다음에 이 노란색도 그냥 당황하지 마. 점들을 모으라는 거야. 뭘 모으라고? 점을 모을 건데 어떤 점들을 모을 거야? y는 x 플러스 k라는 점들을 모을 거거든? 그럼 얘가 기울기가 몇이고? 일이고 y절편이 뭐인? k인 직선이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k인 직선이에요. 대체 여기까지 동의하시는 거 맞아? 그럼 이, 지금 파란색으로 살짝만 우선 표시할게요. 먼저 파란색으로 표시하면 이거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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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몰라요 지금? 몰라. 왜? k를 알아요? 몰라요? 모르니까. k라는 게 무슨 절편이라고? y 절편이니까 y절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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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절편 이럴 거잖아. 그죠? 근데 내가 요구하는 거는 뭐냐면은 딱 이렇게 요구하고 있어요. 이게 개수거든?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야. 그지? 교집합, 공통된 부분. 다시 말하면 핑크와 노란색이 공통된 부분이 몇 개 있었으면 좋겠대? 두 개 있었으면 좋겠대. 이 말은 뭐야? 핑크와 노란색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점, 만나는 점이 몇 개 있었으면 좋겠습니까? 두 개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이렇게까지만 해석하면 돼, 우선.
빨랐어요? 된 거 맞지? 노란색과 파란색을, 아니, 그러니까 노란색 그림, 이 직선과 뭐야, 무리함수의 교점이 몇 개 나왔으면 좋겠다고요? 두 개. 근데 봐봐. 지금 내가 이렇게 그렸어요, 직선을. 그럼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그러면 이렇게 그리면 몇 개야? 하나지? 그러면 두 개는 언제가 두 개겠어요? 이때 두 개지. 우선. 맞아?
네.
그리고 또 언제가 두 개야? 이때 사이에 있을 때도 두 개지. 그러면 즉, 아, 야, 얘보단 작고 y절편이 얘보단 크면 되겠네. 등호는 있어야 돼. 노란색엔 등호가 있어야 되고 흰색은 없어야 돼. 이건 이해돼? 왜? 흰색은 왜 없어? 몇 군데서 만나니까.
한 군데요.
노란색은 왜 괜찮아? 두 군데니까.
두 군데.
여기까지 이해한 거 맞아? 그리고 등호가 한쪽은 있고 한쪽이 없는 거야. 찍어도 한쪽은 있고 한쪽이 없는 거 찍어야 돼. 알았지? 찍더라도. 자, 시작합니다. 근데 이 직선은 어떻게 생겼다고? y는 x 플러스 k 이렇게 생겼지? 그죠? 근데 노란색이 지나는 거 딱 알고 있네. 몇 콤마 몇 지나?
영 콤마 이.
이 콤마 영 지나지? 이 콤마 영 보면 지난데 뭐 하고 싶어?
대 이.
대입! 그럼 대입하면 뭐라고 쓸 거야? 영은 이 플러스 k, k는 몇이야? 마이너스 이. 하나 구했네. 돼?
네.
선생님, 흰색은 어떻게 구해요? 이거 어떻게 구할까? 이렇게 쓱 지나가는 걸 전문용어로 접...
한다.
맞아, 접한다라고 그래. 뭐 한다라고 그런다고요? 접한다라고 해갖고 얘는 판별식으로 구해야 되는 거 알았죠? 쉽게 못 구해. 뭐로 구해야 된다고?
한.
판별식. 접한다니까 뭐 한다고요? 접한다. 뭐 한다고요? 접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접한다의 식을 풀어볼게요. 어떻게 풀면 되냐면은 핑크색을 그려보면 y는 루트 뭐라고 쓸 수 있어? x 마이너스 구요. 그지? 그 다음에 직선을 쓰면 뭐라고 쓸 수 있어? y는 x 플러스 k 이렇게 쓸 수 있겠지요? 근데 둘이 y, y 똑같으니까 뭐라고 쓰면 돼요? 루트 x 마이너스 이는 뭐라고 쓰면 돼? x 더하기 k라고 쓰면 이쁘장하게 쓴 거지? 양변은 뭐 할 거야? 제곱할 거야. 이 액션이 되게 위험한 액션이야 사실. x제곱 더하기 이 케이엑스 플러스 뭐야? k제곱 이렇게 될 거야. 맞아? 그죠? 이항할게요. x제곱 이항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될 건데 어머 어떻게 한 거예요? 자, 이렇게 넘기면 이 케이엑스에 빼기 일이니까 얘. 이렇게 넘기면 플러스 이니까 여기. 되죠? 여기에 뭐 쓸 거라고요? 판별식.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뭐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이고 맞아? 판별식이 영이면 한 점 중근. 뭐라고 그래 이걸? 접한다 라고 해요. 그림에선. 알았지? 됐지? 그리고 판별식 영보다 작으면 실근이 없다 혹은 서로 다른 두 허근 i야 i. 알았지? 이것까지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되고 판별식은 어떻게 구한다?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기억나시죠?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쓸게. b제곱 뭐야? 뭐야? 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 제곱 맞아? 마이너스 사 a는 뭐야? 일 c는 뭐야?
K제곱 플러스
콜? k제곱 플러스야. 얘가 뭐보다 크다? 아니 뭐다? 영이다. 왜 접한다 자꾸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전개할게. 사 케이 제곱 맞아? 마이너스 사 케이 잘했어요. 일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팔은 영. 수학 수학 넘어가. 사 케이 일에서 팔 빼 마 칠. 됐습니까? K는 몇이에요?
사
마이너스 사분의 칠. 즉 접할 때 K값은 몇이다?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고 두 점에서 만날 때 K값 노란색은 뭐다? 마이너스 이라는 거야. 그럼 이게 몇이라고 이게? Y절편? 마이너스 사분의 칠 이게 몇이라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칠보다 Y절편이
커요. 작아요. 작 커요.
여기다 쓸래.
작아요.
작아요. 그리고 혹은 마이너스 이보다 어떻다?
커요.
커요인데 등호 어디에 들어간다?
마이너스 이에.
이거 여기 구했잖아. 여기에 들어갑니다. 답 이거야.